활쏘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. 활을 쏘는 짧은 순간 온 신경이 집중됩니다. 호흡을 가다듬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마음을 비우는 과정은 마치 수행과도 같습니다. 이 순간만큼은 오직 활과 나 둘뿐입니다. 세상의 소음도 마음속 번잡함도 사라집니다. 지금 여기에만 집중할 뿐입니다. 이것은 나를 비우는 수행이며 한 발 한 발의 습사가 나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입니다. 마음이 산란하면 활이 흔들리고 자세가 틀어지면 화살은 과녁을 벗어납니다. 그래서 활쏘기는 몸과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는 균형의 예술이라고 합니다.